네, 저 톱스타뉴스 이은혜 기자입니다. 우선 영화 잘 봤고요. 저 세 배우님들께 질문 드리겠습니다. 영화가 아무래도 원작이 있는 작품이다 보니까 캐릭터를 연구하실 때 조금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 어떤 부분에 좀 중점을 두고자 하셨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.
실제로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원작에 대한 큰 틀은 가져가지만 그 세세한 이제 내용들이나 후반부에 이제 반전 역시도 많이 바뀐 부분이 있어서 솔직히 원작에 대한 부담감은 솔직히 있었지만 오히려 또 반대로 원작을 신경 안 쓰고 그냥 유민우란 그냥 단독적인 인물을 새롭게 구성하는 거에 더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원작이 너무나도 훌륭하고 좋은 영화고, 하지만 저희 감독님께서 각색을 하시면서 정서를 굉장히 한국화했고, 그냥 왠지 다른 영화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네, 그런 부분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촬영을 했고요. 저는 뭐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약간 1인 2역을 하는 느낌으로 예, 이 역할에 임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원작의 캐릭터가 워낙 좀 강렬하고 임팩트 있게 나와서 조금의 부담감은 가지고 있었지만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색깔을 이용해서 저만이 활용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서 조금 더 색다른 인물을 표현하고 싶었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집중하고 준비도 열심히 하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.